한번 가보겠습니다. 주니어. 주니어. 가운데 팀으로 가보겠습니다. 하얀색 좋아하니. 아, 오, 이게 굉장히 재밌게 돼 있네. 훈련을 하고 할 수 있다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시작. 오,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할 수 있나 보네요. 어, 굉장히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우선은 훌, 훈련 일 주차, 이 주차 다 훈련으로 해놨으니까. 아, 그래픽 보십시오. 와, 이거 지리네, 진짜. 아, 근데 코드라이버가 지금 없는 상태여서, 그, 어, 이, 있는데 왜 안내를 안 해주는지 아까 잘, 형 코드라이버 있었죠? 예. 와, 이거 동영상 보는, 아, 시간!
This is a train.
이게, 아, 코드라이버 왜 얘기를 안 해주지? 아, 진행해보겠습니다. 그리고, 아, 몇, 몇 초에 했는지 지금 기록이 돼 있나? 최고 기록이, 아, 이십오, 오케이, 오케이. 좀 아깝다. 이십오 점 일오공이 돼야 금메달. 아, 좀 아깝네. 아, 망했네요, 망했네. 아, 아, 그 어려운데? 이십오 초 일오공 하기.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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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다시 요번에 노려볼게요. 한번. 코스를 잘 못하니까 여기 좀 안전하게. 아, 이십오 초 삼일육. 아, 시작.
오케이. 아, 골드 바로 땄죠. 골드. 훈련 끝내기. 최고 메달. 오케이. 금메달. 이십오 초 공일육. 예, 금메달 하나 땄고요. 어, 사기. 어, 이런 것도 있나봐요. 훈련 금메달 따고 투 이벤트.
You can now start the second.
이건 훈련, 훈련이었죠. 또 다른 코스 훈련. 또 똑같이 뭐 몇 시간, 몇 시간, 몇 시간이고. 아, 여기 터키인가 보다. 저 배경에 벌룬들 날라다니고 하는 거 보니까 왠지 터키의 향기가 좀 나네. 어. 저 벌룬들 날려져 있죠. 터키가 벌룬으로 유명하잖아요. 그렇죠? 벌룬 말고. 어, 코드라이버가 있는데 얘기가 안 나오는 거는 뭔가 아직 커리어 진행하고 있어서 비기너여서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거 엄청 쉽네 여기는. 우선 설정에 그 수동으로 한번 바꾸겠습니다. 수동. 터키 한국어 반자동. 아, 기어박스 여기 있네요. 요거를 수동으로. 네. 자, 됐습니다. 시작해볼게요. 네. 코스는 굉장히 쉬워요. 그래서 당황만 하지 않으면. 뭐야, 왜 안 가? 어어어어어. 아우, 아우, 조작이 엄청 어려워졌네. 허. 아, 아, 실버까지 올라왔어요. 오케이. 최고 기록 깼죠? 네. 훈련 끝내기, 메달 유지, 금메달. 네. 계속 훈련 요렇게 해서 두 개 끝냈습니다. 네, 사기하고 계속 올라가고.